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사 강 일 번과 이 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의 일 번 빈칸 추론. 일. Urgency, 긴급성. 이. Unreality, 비현실성. 삼. Sensitivity, 민감성. 사. Seriousness, 심각성. 오. Deterioration, 악화가 되겠죠. 자, Opera is conventional. 오페라는 전통적입니다. 혹은 관례적입니다. Nobody sings all the time in the real world. 그 어떤 사람도 진짜 세상에서는 항상 노래하지는 않습니다. Nobody has an orchestra that begins to play whenever he feels emotional. 그 어떤 사람도 가지지는 않죠. 오케스트라를 말이죠. 바로 그 사람이 감정적이라고 느껴지는 언제든지 연주를 시작하는 오케스트라를 가지진 않습니다. 자, 지금 문장에서의 that은 주격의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죠. Conventions are of course necessary in the theater and even more so in opera. 관례는 당연하게도 중요합니다. 극장에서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 더 중요하죠. 오페라에서는요. We like conventions. 우리는 전통을 좋아합니다. Provided that we understand, accept, and desire them. 만약 우리가 그들을 이해한다면, 그리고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그들을 갈망한다면 말이죠. 자, 문장에서 provided 나와 있는데요. 지금의 이것은 접속사로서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하죠. Conventions are simply the result of the participants agreeing on the rules of simplifying a complex world so that we can concentrate on what interests us. 전통이나 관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결과일 뿐이죠. 자, 참가자들의 동의에 의한 결과인데요. 어떠한 규칙에 대한 동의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복잡한 세상을 단순화시킨 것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흥미롭게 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규칙이고 관례가 되는 것이죠. 자, 전치사 이후에 participants agreeing 나와 있는데요. 바로 동명사 agreeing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로 소유격 나와 있죠. 그리고 so와 that은 접속사로서 원인이나 결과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치사 on에 대한 목적어로 what interests us 나와 있는데요. 지금의 what은 바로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로서 전치사 on의 목적어와 동사 interest에 대한 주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도 바꿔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e are accustomed to, for example, detective novels, television situation, comedies, and Western movies. 예를 들어 우리는 익숙해 있죠. 바로 추리소설이나 티비 상황 속의 코미디들, 그리고 서양의 영화들에 대해서 우리는 익숙해 있습니다. 자, for example이라는 접속사 나와 있고요. Be accustomed to라고 하는 숙어가 나와 있는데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We understand how each genre works, and we know that not every murder has six suspects who can be gathered in one room in the last chapter by brilliant detective. 우리는 이해하죠. 어떻게 각각의 장르가 작동하는지를 혹은 구성되는지를 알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모든 살인사건이 여섯 명의 용의자를 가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그 여섯 명의 용의자가 아주 뛰어난 탐정이나 형사에 의해 마지막 장에서 하나의 방에 모두가 다 모이게 되는 그런 살인은 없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알고 있죠. 자, 그래서 동사 understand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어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접속사 that 나와 있죠. 마지막으로 six suspects라고 하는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나온 후에 주격 관계대명사 who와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 구조 나와 있죠. Yet we gladly accept the blank of the situation because of the pleasure it provides us. 그러나 우리는 기쁘게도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바로 그 상황에 빈칸을 받아들이는데요. 그것의 이유는 바로 그것이 우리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기쁨 때문이 되는 것이죠. 자, 먼저 because of는 전치사로 뒤에 나오는 명사인 pleasure를 꾸며주고 있고요. pleasure와 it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 강의 일 번 문항의 답은 바로 unreality가 되겠죠. 자, 사 강의 일 번 문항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오페라의 관례적 특징이 되겠죠. 오페라에서는 항상 노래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사람은 없죠. 하지만 비현실적이어도 우리는 그것을 관례로 인정하고 우리는 우리가 그 규칙에 동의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비현실성을 수용하는 것은 하나의 즐거움을 제공한다가 되겠죠. 마지막에 나왔던 탐정 영화나 소설에서 가장 마지막에 여섯 명의 용의자가 뛰어난 탐정 형사에 의해서 하나의 방에 모두가 다 모이게 되는 그런 실제 살인사건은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관례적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이 제공하는 재미를 우리는 즐긴다는 것이죠. 자, 사 강의 일 번 풀이해봤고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사 강의 이 번 빈칸 추론. 일. The threat to liberty, 자유에 대한 위협. 이. The birth of stereotypes, 고정관념의 탄생. 삼. The imbalance of political power, 정치적 권력의 불균형. 사. The possibility of false knowledge, 잘못된 지식의 가능성. 오. The concentration of profit margins, 이윤의 집중이 되겠죠. One great danger of intellectual property lies in blank. 지적 재산권의 하나의 커다란 위험은 바로 빈칸에 있습니다. 자, lies in은 어디 어디에 있다란 뜻으로 사용되어 있고요. 전치사 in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When a group of scientists stop working on protein molecules because there are too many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that surround the use of the molecules, a basic freedom, the freedom to research, has been interfered with. 한 집단의 과학자들이 그 분자의 사용을 둘러싸고 있는 너무나 많은 지적 재산권이 있기 때문에 단백질 분자에 대해 연구하는 것을 멈출 때 그 기본적인 자유, 바로 연구할 자유는 방해받은 것입니다. 라는 것이죠. 자, 지금의 when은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뒤에 나오게 되는 stop ing는 바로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stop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가 되겠죠. 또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because 나와 있고요. 지금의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 바로 지적재산권을 꾸며줄 수 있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죠. 자, 명사인 freedom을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나와 있고요. 그리고 따라오는 절의 주어인 basic freedom에 대한 동사가 has been interfered with로 현재 완료 수동태로 사용되어 있죠. The liberty cost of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may seem remote because most of us do not carry out research on protein. 그렇다면 지적 재산권을 둘러싸고 있는 자유에 관한 비용, 즉 연구원들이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아마도 멀리 떨어져 있는 걸로 보일 것이죠. 그것의 이유는 우리들의 대다수는 단백질에 관한 연구를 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because는 절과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 사용되어 있죠. But we all have an interest in seeing public research programs into disease and health being carried out. 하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의 관심을 가지고 있죠. 바로 공공의 연구 프로그램이 질병과 건강에 대해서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을 관심 가지고 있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being carried out은 앞에 있는 research program을 꾸며줄 수 있는 수동의 분사 구문이 되겠죠. 자, 우리가 직접적으로 연구를 하지는 않지만 그와 같은 연구가 진행되는 것은 우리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e want, for example, public researchers to continue working on the genes for breast and ovarian cancer and helping to develop cheaper, more effective clinical tests. 예를 들어 우리 모두는 원하고 있죠. 공익의 연구원들이 바로 유전자에 관한 연구를 계속하는 것을 말이죠. 유방암이나 혹은 난소암에 대한 연구가 되는데요. 그리고 또한 값싸고 더 효과적인 임상적인 테스트를 개발, 발달시키는 것을 돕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continue 뒤에는 continue에 대한 목적어로 동명사 나와 있고요. 물론 투부정사도 가능하죠. 자, 접속사 and 나와 있고요. helping은 continue에 대한 병렬 구조 이루어져 있죠. We do not want them obstructed by announcements like the following. 우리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방해받는 것을 말이죠. 어떠한 발표에 의해서 방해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자, 지금 obstructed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과거 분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인 them을 꾸며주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 분사로 사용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은 발표가 무엇이냐면 This important patent solidifies Mira's dominant proprietary position on the B R C A one and B R C A two genes, the genes linked to breast and ovarian cancer. 이 중요한 특허는 바로 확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들의 지배적인 그리고 독점적인 지위를 말이죠. 바로 비알씨에이 일과 비알씨에이 이라는 유전자에 대한 그들의 권리를 공고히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것들이 유전자가 되는 것이죠. 관련된 유전자인데요. 유방암이나 난소암과 관련된 유전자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의 linked는 과거 분사로서 앞에 있는 유전자를 수식하고 있죠. Companies are entitled to protect their treatment for disease, but not through use of their patents to prevent others from access to the genes which are linked to the origins of disease. 회사들은 be entitled to 권리가 있습니다. 보호할 권리 혹은 자격이 있는데요. 바로 그 질병에 대한 그들의 치료법을 보호할, 즉 특허로 보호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특허의 사용을 통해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의 이유가 바로 다른 사람들이 유전자에 대한 접근을 방해하는 특허인데요. 그 질병에 대한 기원에 관련된 유전자의 접근을 방해하는 용도로 그들의 특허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가 되겠죠. 자, 지금 which are linked 나와 있는데요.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 구조 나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 강의 이 번 문항의 답은 바로 일 번 자유에 대한 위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사 강의 이 번 요약해보자면 지적재산권이 갖는 자유에 대한 위협이 되겠죠. 지적재산은 자유에 대한 위협을 내포합니다. 예로 단백질 분자의 사용에 지적재산권은 연구를 할 수 있는 자유를 방해할 수 있죠. 이것들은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난소암에 대한 경우처럼 생각보다 우리에게 가까운 곳에 있고요. 우리는 그 연구가 특허 때문에 방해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사 강의 일 번과 이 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